안녕 아블리들, 리아루아예요. 안녕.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은 디즈니 애니메이션 하면 어떤 캐릭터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정말 정말 좋아했는데요. 특히 곰돌이 푸가 나오는 애니메이션을 가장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곰돌이 푸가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곰돌이 푸 애니메이션이 아닌 곰돌이 푸 실사 영화가 나온다고 해요. 와우! 바로 곰돌이 푸 다시 만나 행복해 라는 영화인데요. 다가오는 시월 삼일 올 가을 가장 기대되는 외화 중 하나인데요. 감성 가득한 영화라고 해요. 대략 어떤 내용의 영화냐면 어른이 된 주인공 로비지가 가족도 일도 모두 완벽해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지쳐있는 거죠. 그렇죠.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완벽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가장 행복했던 시간을 함께했던 그의 비밀 친구 곰돌이 푸와 그의 일행들을 만나게 되고 뜻하지 않은 모험에 빠지게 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대략 줄거리만 봐도 업무와 학업에 지친 우리 어른들과 학생들을 위한 감성 충전 영화 같지 않나요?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추억으로 간직했던 곰돌이 푸 영화가 나온 기념으로 영화 속 중심 인물 캐릭터 여섯 가지 중에 네 가지 캐릭터를 송편으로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럼 영화 속 캐릭터 같이 만들어 가볼까요?
자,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해볼게요. 맵쌀가루, 찹쌀가루, 송편소, 소금, 뜨거운 물, 비닐랩, 식용색소 또는 천연 분말, 비닐 장갑을 준비해줍니다. 먼저 빈 볼을 준비해주고 체망에다가 맵쌀 가루를 넣어서 곱게 만들어줍니다. 대략 사백 그램 정도 곱게 만들어주세요. 채 거르는 게 은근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굴하지 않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백십사 그램. 아직 멀었어. 좀만 더. 드디어 드디어 사백 그램을 다 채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백 그램 정도 되는 찹쌀가루를 넣어주세요. 소금도 살짝 넣어주고 그 다음 이제 뜨거운 물을 넣어주세요. 조심조심. 일단 반 컵만 넣고 섞어줍니다. 뭔가 물이 좀 부족한 것 같으면 이제 여기다가 또 뜨거운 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잘 섞어줍니다. 어느 정도 반죽이 된 것 같다 하면은 이제 손으로 반죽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반죽들이 서로 뭉치면서 반죽이 될 겁니다. 이렇게 익반죽을 해주면 됩니다. 반죽하는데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이게 반죽하면 반죽할수록 갈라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반죽을 되게 여러 번 해주었습니다. 진짜 반죽하다 보면 이제 여러분들 팔의 아픔을 느끼실 거예요. 우와, 그 다음 반죽을 나눠서 비닐랩에 보관해주세요. 그래야지 반죽이 갈라지지 않는답니다. 이제 이 반죽에다가 색을 입혀볼게요. 색을 입힐 때는 식용색소를 이용해도 되고 또는 이렇게 천연 분말을 이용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천연 분말로 해주겠습니다. 반죽에 염색을 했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이 분말을 정말 조금만 넣어주세요. 왜냐면 이게 너무 많이 염색이 돼버리면 냄비에 쪘을 때 굉장히 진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 정말 살짝, 살짝, 살짝. 이 정도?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염색을 해야지 나중에 냄비에 쪘을 때 이제 색깔이 예쁘게 나옵니다. 거의 한 듯 안 한 듯 염색이 되었죠? 저는 캐릭터 네 가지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상의 반죽을 해주었어요.
우선 저는 영화 속의 곰돌이푸의 색상을 어느 정도 맞추려고 이 계피가루와 노란색 식용색소를 사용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봤던 곰돌이푸의 그 노란 색상이 아니고 황금색에 가깝기 때문에 노란색은 정말 살짝만 섞어서 연한 느낌으로 만들어주었답니다. 짠! 이렇게 반죽으로 만들어줬는데요. 저는 계피가루를 반 스푼에서 한 스푼 넣어주고 노란색 식용색소는 정말 살짝 넣어주었답니다. 자, 그럼 이 반죽으로 느긋하고 긍정적인 다정다감한 곰돌이푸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반죽을 적당히 일부분 떼서 동글동글 만들어줍니다. 근데 여기다가 송편소도 넣어줘야겠죠? 송편 먹을 때 저는 보통 밤이나 팥 들어있는 걸 특히 좋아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그래도 일반적인 송편하면 깨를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송편에 이렇게 깨를 넣어줄 겁니다. 참고로 이건 시장에서 사왔어요. 시장에서도 이렇게 송편소를 팔더라고요. 와, 편리한 세상. 암튼 송편에 넣어줘야겠죠? 이렇게 살짝만 넣어줄게요. 조심스럽게 막은 다음에 다시 동그랗게. 곰돌이 푸의 얼굴을 디테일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 곰돌이 푸는 약간 얼굴에 굴곡이 있어요. 약간 뭐라고 할까? 먼저 볼이 좀 통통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볼을 만들어 줄 겁니다. 볼 조금만 더 나와야 돼. 그리고 이렇게 코 부분이 살짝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 살도 입혀줄 겁니다. 이렇게 작은 덩어리를 올려주고 이렇게 얼굴에 약간 입체감을 주었으면 여기 부분을 정말 자연스럽게 풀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너무 경계가 이상하겠죠? 최대한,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리고 대망의 요 깜찍한 귀를 붙여주면 귀를 어떻게 만들어주지? 약간 이렇게 동글동글 돌려서. 위치도 중요해, 위치도. 오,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아요. 귀를 붙이니까 확실히 푸의 모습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또 자연스럽게 붙여줍시다. 그리고 여기 귀 부분을 살짝만 잡아줄 겁니다. 약간 귀가 이렇게 파져 있잖아요? 귀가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게. 그럼 진짜 귀처럼 보이겠죠?
이쯤 되면 아무래도 이게 반죽이다 보니까 형태가 약간 찌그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잠깐만 다시 잡고 망가지면 안 돼! 나의 곰돌이 푸. 드디어 눈과 코와 입을 만들어주면 완성이 됩니다. 요 갈색 반죽, 이걸로 제가 코를 만들 건데 갈색 식용색소랑 계피가루를 섞어서 만들었어요. 너무 진하게 만들면 나중에 찔 때 엄청 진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연하게 만들어주었어요. 귀엽게 코를 붙여주고 코랑 비슷한 색으로 입도 이렇게 웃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웃고 있는 모습. 그리고 대망의 눈! 어디에다가 위치해야 할까? 이렇게 눈까지 붙여서 곰돌이 푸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귀여워. 볼 만지고 싶어. 그 다음 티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 티거의 반죽은 약간 계피가루에 노란색 식용색소를 정말 살짝 넣은 이 반죽과 흰색 반죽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 반죽으로 쾌활하고 낙천적인 성격의 티거를 만들어 볼까요? 우선 티거는 약간 얼굴이 긴 편이에요. 이 반죽을 살짝만 떼어주고 일단 이 반죽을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만든 다음 여기에다가 송편소를 넣어주고 잘 닫아서 다시 동그랗게. 티거는 얼굴이 긴 편이에요. 그래서 얘를 길게 만들어줄 겁니다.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길게 만들었다면 여기는 살짝 눌러줄 거예요. 동그라면서도 살짝 들어가게. 그 다음 이렇게 덩어리를 위에 올려서 입을 만들어줄 거예요. 요렇게럼 붙여서 입체감을 그럼 이렇게 티거의 얼굴 대략 완성이 되었는데요. 티거는 굉장히 쾌활한 성격이기 때문에 웃는 얼굴로 만들어줄 거예요. 최대한 웃는 얼굴로. 스마일. 아, 그리고 이 귀에도 흰색을 살짝살짝 붙여줄게요. 티거의 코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붙여주었고요. 이렇게 귀엽게 눈도 붙여주고 이렇게 입도 웃는 얼굴로 마무리해주면 좀 더 웃고 있어야 돼, 좀 더. 이렇게 쾌활한 티거 송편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스마일.
이번에는 이걸로 겁 많고 소심한 피글렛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한 덩이 떼어주고 여기다가 송편소를 넣어줄게요. 일단 동그랗게 말아줍시다.
중간 지점을 눌러서 납작하게 해주고 여기 안에다가 송편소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잘 감싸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었으면 이제 얼굴형을 만들어 줄 거예요. 영화에 나오는 피글렛 얼굴형은 약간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삼각형으로 만들어주고 볼도 볼록볼록하게 해줍시다. 자, 얼굴 형태를 대략 이렇게 만들어 주었으면 이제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피글렛이 돼지잖아요. 그래서 돼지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저는 사실 어릴 때 피글렛이 돼지가 아닌 줄 알았어요. 돼지가 아니고 토끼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귀가 커가지고 토끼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피글렛은 돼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릴 때 그 사실을 알고 살짝 놀랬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혹시 저와 비슷하신 분 계신가요?
아무튼간에 코를 붙여주고 이쑤시개로 경계를 풀어서 자연스럽게 해줍니다.
이렇게 코를 만들어 주었으면 이제 볼에 볼륨감을 넣어줄게요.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움푹 파지게 하고 볼이 볼록 튀어나오게 해줍니다. 그리고 경계를 풀어서 역시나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얼굴 형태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됐으면 이제 귀를 만들어 줄게요. 영화에서는 피글렛 귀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토끼처럼 큰 귀를 만들어 줄게요. 일단 동그랗게 만들어 주고
끝은 뾰족하게 다듬어 주세요.
귀에도 약간 굴곡감을 주어서 입체감을 표현해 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귀를 이제 여기다가 붙여주면 됩니다. 붙일 때는 여기 귀에다가 물을 살짝 묻혀서
귀 사이가 너무 넓지 않게 또 너무 좁지 않게 붙여주세요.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피글렛이 콧구멍이 없네요. 콧구멍을 콧구멍도 만들어줍시다. 이렇게 콧구멍.
그리고 양쪽 눈과 눈썹을 붙여줍니다. 자, 이제 입까지 그려주면은 완성이 됩니다. 입은 약간 미소를 짓고 이렇게 피글렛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울적하고 우울한 이오르 캐릭터를 만들어 볼게요. 반죽 한 덩이를 떼주고 반죽을 돌려서 깔끔하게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송편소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잘 막아줍시다. 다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었으면 이제 얼굴 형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오르 캐릭터는 얼굴 형태가 길어요. 당나귀라서 얼굴이 말 형태와 가깝죠. 길쭉길쭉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대략 얼굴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하마 같은데? 이제 좀 더 밝은 색상으로 코 부분을 한 번 더 덮어줄게요. 이오르는 코 부분에 좀 더 밝은 색상으로 덮여져 있더라고요. 코 부분에 밝은 색상으로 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콧구멍도 만들어 줍시다. 콧구멍 요렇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여기다가 귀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이오르 귀가 상당히 길더라고요. 거의 얼굴만큼 길어요. 그래서 귀를 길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준 다음에 길게 밀어주세요. 그 다음 조형을 해가면서 귀를 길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이오르 귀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머리에 갈기를 만들어 줄게요. 갈기 같은 경우는 검은색 반죽을 세로로 길게 밀어서 얇게 만들어줘요. 세 가닥으로 잘라준 다음에 이 세 가닥을 함께 붙여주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왕관 같기도 하고. 그리고 눈을 붙여주는데요. 이오르는 우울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살짝 처지게 붙여주었어요. 자, 이렇게 이오르 캐릭터 송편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찜기를 준비해주고 만든 캐릭터 송편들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상태로 뜨거운 물에 쪄주면 됩니다. 찜기에 이십 분 정도 쪄주세요. 이십 분이 지나게 되면 아까보다 좀 더 색이 진해진 상태로 송편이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모양의 캐릭터 송편은 완성이에요.
이렇게 곰돌이 푸 다시 만나 행복해 영화 속 캐릭터들을 만나봤는데요. 곰돌이 푸를 다시 만나보니까 옛 친구를 만난 것처럼 옛날 생각도 새록새록 나고 마음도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이번 시월 삼일에 곰돌이 푸 다시 만나 행복해 라는 영화가 개봉한다고 하니까 일상과 힘든 업무, 학업 등등에 지친 여러분들 영화 보시고 감성 가득가득 충전하시고 힐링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Bye!
Can you hear my heartbeat calling? Can you feel the love we're falling? Just take my hand and take me home tonight. Throwing caution to the wind. I'll take a chance and let.